いち、に、さん。
ちょっと待って。ちょちょちょちょ。
ダメダメダメ、寒い。すごい、そこまで入った。
こんな分厚いのわかるわかる
うん。
안녕하세요, B센세입니다. 오늘은 가족들과 삿포로에 다녀온 영상입니다. 에어두라는 항공사를 이용했고요. 근데 이게 아나랑 연계되어 있어서 아나를 타게 됐습니다. 하네다에서 출발하니까 하네다로 이동 중입니다. 짐을 맡기고 선물을 삽니다. 다음에 올릴 영상에 나올 예정인데 저희가 비에이에도 가는데 제가 항상 가는 펜션 주인 아저씨께 드릴 과자 선물을 삽니다. 원래 항상 요쿠모쿠라는 진짜 맛있는 과자 선물을 샀었는데 요즘 형편이 안 좋아서 저렴한 천오백 엔짜리 카스테라로 하기로 했습니다. 나중에 형편 좀 나아지면 다시 과자로 돌아갈 예정. 미스 위스키가 퇴근하고 가는 거라 오후 다섯 시 비행기를 타게 됐습니다. 배고프니까 샌드위치랑 삼각김밥을 사서 비행기에 탑니다.
キッズモード。
食べたい。
キッズモード。
근데 여기 티비 화질이 너무 선명하네요.
ちいかわ。
うん、ドラえもん。
アンパンマンあるじゃん。
ドラえもんがいい。ドラえもん。
どれ？
ドラえもん。
다만 옆 사람 앞 사람 뭐 보는지가 다 보이긴 하는데 뭐 전 상관없습니다. 선명한 게 더 좋아요. 영화 종류도 되게 많은데 제 최애 영화는 없었습니다.
お耳当ててないのに聞こえるわけないじゃん。
일단 나홀로 집에를 보기로. 드디어 홋카이도에 도착! 신치토세 공항입니다. 이 년 만에 왔습니다. 배가 고프니 홋카이도 맛집 요시노야에 왔습니다. 공항점. 하야시 라이스와 네기 규동을 주문.
いや、切ってから。
あ切ってどう
切ってから。あの、要は、こうやって、こうやって切ってから。
できた。入れればいいよね。
うん。
オーケー。
근데 네기 규동은 역시 평범했습니다.
いただきます。
卵入った。
いや、全然。新しいものだよ。
あ、本当？じゃあ、なんか、卵入ったら殻って殻の外側汚いからさ、もう食中毒とかになっちゃう。
기차를 타고 삿포로역으로 갑니다. 오랜만에 보는 눈입니다. 뭐가 고장났다고 이십 분 이상 멈춰 있었습니다.
いない。えっと
様にはご迷惑おかけいたしますことお詫び申し上げます。
삿포로역 도착.
セイコーマート。
홋카이도에만 있는 편의점 세이코마트에도 잠시 들렀습니다. 숙소는 제이알인이라는 곳입니다. 평범한 비즈니스 호텔입니다. 저는 보통 도미인을 좋아하는데 도미인으로 하자 하니 미스비스키가 이것저것 찾아보더니 제이알인으로 하자 하더군요. 근데 제이알인도 제가 하코다테에서 숙박한 적이 있는데 매우 만족을 해서 믿고 왔습니다. 이 박을 했고 가격은 삼만 칠천 엔이었습니다.
一泊ああなたの予算はにまんいくらでしょ。それより全然。
大浴場もあるし。
おやつ食べようと。おやつ。おやつ食べたい。ね洗いたい。
はい、これ。
あ、ありがとう。貸して。歯磨き。
酒とバコンチ。これのままに。
지하에 대욕장이 있었습니다. 제가 도미인을 좋아하는 이유가 대욕장 앞에 아이스크림이나 요구르트가 무료입니다. 여긴 그런 건 없음. 대신 커피는 무료. 다음날 아침 view는 별로입니다.
うん。
건물로 막히지 않은 다른 쪽이 나을 듯. 근데 뭐 거기서 거기라서 불만은 없습니다. 여기 일 층이 야요이켄인데 조식을 야요이켄에서 먹는 게 너무나 좋았습니다. 지겨운 호텔 뷔페보다 이렇게 야요이켄에서 먹으니 너무 신이 났습니다.
ば。
살짝 퍼올 수 있는 것들도 있었고요.
パパね。パパね。
ないね。それがね、
ね、パパこ れ、これ。
미스 위스키는 연어, 그리고 저는 빵 조식을 선택했습니다.
それはバタだよ。
バター。これですか？バター。
아기 거는 돈 내고 추가하는 거라 추가는 안 했습니다. 어차피 저도 다 먹으면 배부르니까 나눠 먹는 게 낫습니다.
ねえ、ママ、ねえ、ソーセージ。開いてる。
조식빵이 너무 맛있었습니다. 만족. 이제 오늘은 오타루에 가기로 했습니다. 첫날은 늦게 왔으니 둘째 날인 오늘 오타루, 그리고 다음날부터 이틀간 비에이 일정입니다.
つけて。いや、車来る。
일단 코센세가 자꾸 눈으로 들어가려고 하니까 부츠부터 사주기로 했습니다.
호빵맨 부츠는 사이즈가 안 맞았습니다.
어. 자, こっちにする。
この底がこういう。
脱いでほしい、パパが。
いや、できた。オッケー。
삿포로 역에 왔습니다. 여기서 기차 타고 오타루를 갑니다. 중간에 제니바코역, 여기에 러브레터 촬영지가 있다고 해서 기억합니다. 미나미 오타루역에서 하차했습니다. 여기서 가야지 오르골당이랑 르타오 본점이 가깝습니다.
雪だるま。こっちに立って。ほら。オタル。いち、に、さん。いち、に、さん。時計見るために待ってるんだよ。
あ、じゅうにじ
어, 어.
열두 시 정각이 되니 시계에서 증기가 나왔습니다. 오르골당에 왔습니다. 오타루에 오면 그냥 들르는 곳. 그냥저냥 구경할 만합니다.
오르골당 바로 앞에 르타오 치즈케이크 본점이 있으니까 먹고 가기로 합니다. 여기에는 특히나 한국인 비율이 칠십, 팔십 퍼센트는 되는 듯 했습니다. 삿포로에는 중국인도 많고 했는데 오타루는 특히 한국인이 많네요. 이 층이 카페입니다. 웨이팅이 열여덟 팀이나 있습니다. 그래도 많이 기다리지 않고 좋은 소파 자리에 앉았습니다. 밖에는 눈이 내리기 시작했습니다.
すいません。この本店限定パリオンの
ママ。
케이크 세 개와 음료 두 잔이 삼천삼백 엔이라 그걸로 하기로 했습니다.
ケーキだ、あれ。
ノノノっていうかみんなのです。ちょっとコーヒーでお待ちなさい。はい、ちょっと待って、触んないで、触んないで。ね、静かにして。うん、食べていいから。あ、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ママ、猫
あっちあっち、どいてあっち。
ねえ、ちょっとちょっと。
食べたいの。
아침을 제대로 안 먹더니 코센세가 배가 고픈가 봅니다.
だんだんで取るの。そうそうそう。いやいやいや。逆逆逆。ママが教えてあげる。じゃあ、こう、こういう、なのなの、こういうこと。貸して貸して。こっちじゃん、そうそうそうそう。だからそれだったら取れないじゃん。だから。
あれはそれだよ。うん。バイキンマンがやることだよ、それ。
そうだよ。
폭풍 먹방 후 잠이 드는 코센세.
いいけど、もうちょっとトイレ行く。
이제 오뎅 맛집이 있다고 해서 가보기로 합니다.
今、かまぼこのところ行くから。
오타루에 몇 번 많이 오긴 했는데 오뎅집은 안 가봤네요.
가게 이름은 카마에이라는 곳. 여기도 한국인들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제일 인기 있는 빵 롤이라는 어묵 한 개만 먹기로 했습니다. 가격은 이백사십팔 엔.
美味しい？ママにもちょっとちょうだい。お？
빵 롤이라고 해서 빵이 두꺼울 줄 알았는데 엄청 얇고 전부 어묵이었습니다.
パパ携帯持ってる？
うん。
パパ携帯。
ママは持ってない。
이제 어묵 먹었고 카이센동 먹으러 가기로 합니다. 원래 아침에 삼각시장을 가보려 했는데 조식 먹고 배불러서 안 갔습니다. 그래서 삼각시장 말고 그냥 일반 가게를 가기로 했습니다.
裏で信号になってた。二ついるぞ。そしてこれ、これさっき同じだけどね。
けて。できる。雪だるまになる。いやいや、ダメダメダメ、寒い。すごい、そこまで入った。
구글맵에 괜찮아 보이는 카이센동 집이 있길래 여기로 왔습니다. 유메이치바 식당이라는 곳.
리온슈와 카이센동 두 개와 가라아게를 주문. 전부 해서 가격은 칠천팔백오십 엔.
ハートになってるのがすごい。かわいい。大きいって言ったからこんなのかと思った。 <laughs> 大きい。
카라아게가 엄청 컸습니다. 그러고 보니 오타루는 나루토라는 치킨집이 유명했죠.
これあげていい？
でもエビ食べてみたい。
エビはね、生だと。
흰 생선부터 먹기 시작합니다.
食べてみ る？食べてみて、とりあえず。どう？美味しい？イクラは、まあ魚卵だからちょっとアレルギー。
アレルギーある？
微妙？何その顔。
근데 마구로 두께가 엄청나네요.
あ、分厚い。わかるこの分厚さ。何ですかこの、この。ちょっとケチってる場合じゃない。熱い。
제 거도 꽤나 두꺼운 마구로였습니다.
あんま近いとダメ見えないよ。
うん。
顔しか。
わ、レジェンド。
うん。いただきます。分厚い。
こう、やっぱり Google の評価が正しかった。
うんうん。これすごい。こんな、こんな塊でマグロを食べたことがない。
お、レジェンド。
痛い。うん。こんな美味しいホタテ食べたことない。貝の味がする。マイクつけて食べればいい。
진짜 만족하며 식사를 마치고 딸기를 사러 과일집에 들렀습니다.
顔。
이제 기차를 타고 다시 삿포로의 숙소로 돌아갑니다. 다음 주 목요일에는 렌터카를 타고 눈보라 속을 달리며 비에이와 후라노를 돌아다닌 영상이 준비되어 있으니 기대해주세요.
気をつけて、落ちる。落ちる、落ちる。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